안녕하세요, 여러분. <coughs> 목소리 대신 다리가 아니라 스마트폰을 얻은 장보심입니다. <laughs> 네, 제가 한국에서 처음으로 이제 스마트폰을 쓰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laughs> 아직까지 어색해서 잘 사용하고 있지는 <coughs> 않아요. 아, 목소리 장난 아니네. <laughs> 감기가 아직 안 나와가지고. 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앞으로 좀 일상 영상을 좀 자유롭게 자주 찍을 생각이에요. 나름 저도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이 카메라 앞에만 서면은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어색해서 그런가? 그래서 앞으로는 좀 자주 촬영을 하고, 그리고 영상도 예전에는 굉장히 편집에 <laughs> 시간을 많이 투자했는데 제가 스마트폰만이 아니라 노트북도 새로 샀습니다. <laughs> 저 아는 분이 저 무슨 사회화하는 것 같다고 새로운 문물에 대해서 하나씩 <laughs> 어디 갇혀있다가 나온 건 아닌데, 어떡하다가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영상을 좀 더 빨리 편집해서 많이 업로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지금 여권 만들러 가려고요. 여권 기간이 만료돼서 이제는 연장? 연장이라고 해야 돼, 뭐지? 이제는 연장이 없고 그냥 무조건 새롭게 발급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전자 여권 때문에. 여권 만들 때 필요한 게 여권 사진이랑 수수료만 있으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여권 사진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먼저 여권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그 사진을 가지고 여권 발급받으러 갈 생각입니다. 화장이 잘 됐나 모르겠네요. <laughs> 꼭 이렇나. 머리를 자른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관리를 잘 못하고 있는데 사진을 찍어서 걱정해요. 앞으로 10년은 써야 되는데. <laughs> 여권 사진은 기준이 좀 까다로워요. 다른 사진이랑 달리 눈썹도 나와야 되고 귀도 나와야 되고 서클렌즈는 당연히 안 되고요. 그다음에 옷은 흰색이면 안 되고 배경은 또 어떻게 돼야 되고 기준이 까다롭기 때문에 잘못하면 빠꾸먹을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잘 알아보시고 웬만하면 여권 사진을 잘 찍는 곳, 전문으로 찍는 곳에서 찍는 게 좋습니다. 한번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왔습니다. 관악구청에. 사진은 잘 찍었어요. 30분도 안 돼서 다 찍고 인쇄해서 왔습니다.
신분증하고 사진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네.
모르더라고. <laughs> 네, 왼손 또 바꿔서. 네. PC 보시면 인적사항 나올 거고요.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수수료 53,000원 카드 결제도 가능하세요?
네. 서명 여기다 하면 되나요?
네, 이름 써주세요.
아이고.
카드기에도 사인해 주세요. 오늘 만드신 여권은 목요일에 나올 거예요. 목요일 2시 넘어서 오시면 되고요. 오실 때 신분증 접수증 꼭 챙겨 오시고 찾는 곳은 돌아서 7번, 8번 창구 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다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3일이 지났습니다. 여권을 오늘 목요일 오후 2시 이후에 찾아오라고 했는데 아까 보니까 문자도 왔더라고요. 찾으러 오라고. 그래서 접수증이랑 신분증 들고 이제 찾으러 가려고요. 날씨가 옷 입기가 되게 애매해요. 일교차가 커가지고 외투를 걸치기엔 지금은 더울 것 같은데 또 저녁에 일이 있는데 그때는 또 추울 거예요. <laughs> 밤 10시쯤 넘어서 집에 이제 돌아오기 때문에 되게 고민되네요. 뭘 입고 가야 될지.
네.
성함 쓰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권을 받아왔습니다.
전자여권이라서 확실히 예전 거보다 더 두꺼운 느낌이에요. <laughs> 사진이 나왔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원래 사진보다 크게 나와서 그런가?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호빵같이 동글동글 더 납작해졌는데 <laughs> 고등학교 갓 졸업한 이제 학생이 한껏 꾸미고 찍은 듯한 느낌이 나게 <laughs> 사진이 이렇게 돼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제가 몇 년 전이었지? 한 2년 전쯤인가? 이게 무슨 이벤트에서 당첨된 홋카이도 북해도 여행 책자인데요. 이걸 왜 꺼냈냐면 여권을 만든 이유도 이건데 갑자기 너무 여행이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검색을 했더니 지금 삿포로가 굉장히 싸더라고요. 비수기라서. 그래서 거길 가야겠다 해서 이 책을 찾아보고 있는데 사실 홋카이도는 대자연이지 않습니까? 볼만한 게 물론 맛있는 것도 있지만 근데 그 아름다운 자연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수기란 말이죠. <laughs> 눈도 지금은 다 녹았고 꽃도 아직 안 필 시기이고 그래서 비수기라서 싼 이유도 있지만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고민이에요. 어떻게 해야 할지. 2박 3일을 하자니 너무 짧고 3박 4일은 또 너무 긴 것 같고, 왜냐면은 삿포로 주변을 돌기가 지금 볼만한 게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입니다. 어쨌거나 빨리 결정을 해가지고 오늘 내일 다 예매를 해야 돼요. <laughs>